최근 장마철 집중호우 등으로 전북도는 큰 피해를 입고 전북도민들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전북 지역 재난예방 시스템 재점검에 나서고 있는 전북도의회 최영일 의원을 김남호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의회 최영일 부의장입니다. 예, 지난 7월 28일부터 8월 11일까지 호우 피해 상황을 살펴보면 가장 많이 피해를 본 공공시설은 사방댐으로 약 450곳이 피해를 입었고요. 총 363억여 원의 피해 금액이 추산됐고, 다음으로 하천인데요. 도내 전체 하천 174곳에 230억여 원, 또 그리고 소하천이 약 243곳에 117억여 원, 도로가 233곳에 115억여 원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또한 전북 14개 시군 지역의 피해 상황을 살펴보면 남원시가 517억여 원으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었으며 순창뿐만 아니라 완주, 진안, 무주, 장수가 100억 원이 넘는 피해를 입었습니다. 결국 이들 지역은 재난지역으로 선포되기까지 했습니다. 네, 당연한 소리입니다. 2020년 8월 7일 새벽 기상청은 섬진강 하류 지역 등지에 호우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이후 집중된 호우로 강물이 대거 불어났고 섬진강댐 수위가 급격하게 오르자 수자원공사는 방류량을 최대치 1868톤보다 초과해서 내려보냈습니다. 집중호우도 문제지만 섬진강댐에서 한꺼번에 방류한 많은 물이 중하류에 몰려 강물이 대거 불어났고 그리고 유속이 빨라져 하류 지역 침수 피해가 확산된 겁니다. 결국 충분히 예측 가능한 시스템인데도 수자원공사가 하류로만 물을 방류한 것은 전형적인 인재로밖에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네, 물난리 걱정 없는 도내 농업생산 기반 마련을 위해 지난 1일부터 순창 군민 서명 활동에 돌입해서 총 5천여 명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특히 서명 운동하기 전에 섬진강댐 부실 관리로 인한 홍수 피해와 관련해서 환경부 책임 있는 조치를 촉구하기 위해 세종시 환경부 청사에서 1인 시위와 천막 농성을 하기도 했습니다. 제 지역구인 순창은 지난 8월 초에 발생한 폭우와 섬진강댐 방류 조절 실패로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순창 지역 풍산면과 유등면 농경지 80헥타와 하우스 5.6헥타 등 농경지와 시설물 피해가 아주 커서 농민들이 실의에 빠져 있어서 눈뜨고 가만히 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특히 이 지역은 상습 침수 구역이어서 올해처럼 폭우가 반복되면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상습 침수 구역임에도 농촌공사와 그리고 관리구역, 순창군과 관리구역 경계에 있다는 이유로 배수 개선 사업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서 이를 위해 순창 군민 서명 활동에 돌입했던 겁니다. 대한민국 문화유산 5대 강은 한강을 비롯해 섬진강, 그리고 낙동강, 영산강, 금강입니다. 이 5대 강은 한강 유역환경청, 영산강 유역환경청, 낙동강 유역환경청, 금강 유역환경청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요. 하지만 대한민국 최초 다목적 댐인 섬진강댐은 그 어디보다도 중요한 댐이고, 섬진강이 영산강보다 더 길지만 유역을 따로 관리하는 홍수통제센터가 없습니다. 섬진강댐 유역, 섬진강 물을 통제 관리하는 섬진강 유역 환경청이 없다는 것도 이번 홍수 피해를 키웠다는 얘기입니다. 예비 방류량을 결정지을 수 없었거든요. 섬진강댐 물관리를 영산강 유역 환경청에 맡겼기 때문에 섬진강댐 물관리 통제 실패의 난을 겪은 것이죠. 다시는 홍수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섬진강 유역 환경청을 설립해야 합니다. 가장 잘 아는 이는 섬진강 유역에 사는 주민들이기 때문에 섬진강 유역 환경청의 설립은 섬진강 유역에 뿌려내려 살아왔고 살아갈 주민들의 목소리를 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난리 피해가 반복되지 않도록 배수장과 배수문, 유수지 설치 등 종합적인 배수 개선 사업이 조속히 이루어져야 합니다.